그래서 나는 그 묘지, 묘비명에다가 이십 세기에 태어나 이십일 세기를 살고 이십이 세기에 간다 라고 쓸 건데.
음.
네.
저희 관계가 점점 깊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는 지금 우리 남현수 선배가 위험하게 몰아주고 있는 큐엠식스를 타고 <laughs> 떠오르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를 보러 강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저희가 오늘 촬영일로는 오늘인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다섯 시에 올라간 셀토스 차박편을 보면 저희가 해돋이 차박을 간다고 얘기를 했어요.
음, 네, 그것이 사실로 실제로 일어났죠.
네, 그게 지금, 네, 지금 행하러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천십구 년 지는 해를 지금 뒤로 하고,
마지막 해가, 네, 정확하게 뒤에서 지고 있어요. 뒤에서.
네, 뒤에서 지, 지는 해를 뒤로 하고, 아, 지금 강릉으로 향하고 있는데, 어,
<laughs> 네. 네. 어때요? 이천십구 년 마무리하는 기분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일 년이 금방 갔나 싶어요.
맞아.
네, 너무 금방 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때도 이천십팔 년 연말에도 이렇게 금방 갔다는 느낌이 살짝 들었던 것 같은데, 어, 벌써 이천십구 년 연말이니까, 어, 마음이 좀 새롭고, 그래도 카가이 채널이 그 일 년 동안 아주 의미 있는 성장을 한 것 같아서 저는 아주 뿌듯합니다.
음, 맞아요.
실무자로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뭐 같은 마음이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요?
네, 차장님 <laughs> 열심히 차선 변경하시고 계시네요.
제가 끼어들기 하느라 지금 정신이 없거든요. <laughs> 네, 열심히, 열심히 끼어들어야 돼서 하이패스를 꼭 지나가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이천십구 년을 보내면서 생각이 많아지네요.
음,
이천, 이천이십 년은 또 어떨까?
맞아요.
난 이천백 년까지 살아야 되는데.
이천백 년까지?
어.
팔십 년 남았네요.
<laughs> 아, 이거 근데 이거 진짜로 진심으로 내가 꿨던 꿈이야, 이거.
예. 아니, 백 살까지 넘게 살아서 뭐해?
중학교 때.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의미를 찾고 싶은 거야, 나는.
어.
그러니까 나, 내가 천구백구십 년생이잖아. 구십 년도에 태어났잖아.
예.
구십 년도에 태어났으니까 이십 세기의 마지막에 태어난 거 아니야.
그, 그치.
그러니까 뭐 이런 거지. 이십 세기에 태어나서 이십일 세기를 살고 이십이 세기에 가는 거지.
예. 이십이 세기에 끝을 낸다? 어.
그거 얼마나 의미 있어.
삼 세기에 걸쳐서 살아?
어, 어. 그거 얼마나 멋있어. 삼 세기에 걸쳐서 사는 사람. 그래서 나는 그 묘지, 묘비명에다가 이십 세기에 태어나 이십일 세기를 살고 이십이 세기에 간다 라고 쓸 건데?
음. 짭 아니에요?
아이, 그지 아니야. 진짜로.
<laughs> 너무 많은 사람 묘비에 새겨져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삼 세기를 산 사람은 흔하지 않아. 근데 중학교 일 학년 때 꿨던 꿈인데 이거 얼마나 멋있습니까.
존중해드립니다.
어쨌든 이천이십 년 기대하는 마음으로 차박을 떠나고 있습니다.
어, 윤승영님 왜 내 말은 안 읽어주심? 윤승영님의 댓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못하고 어디 가십니까? 저희는 지금 르노삼성의 중형 에스유브이 QM6 LPe 모델을 타고 지금 강릉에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저희가 그 LPE 모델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가솔린이나 디젤 모델은 이열하고 트렁크 사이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턱이 있는데 LPE 모델은 그 턱이 사라졌어요.
음, 맞아요.
예, 트렁크 하단에 도너 탱크가 들어가면서 그 턱이 사라져서 어 그러면은 QM6 엘피이는 차박할 수 있겠다.
네. 음.
예, 이 생각이 들어서 QM6 엘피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남자 둘이서 오붓한 밤 보내세요 라고 예비군 동대장님께서 <laughs> 네, 오붓한 밤들 잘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관계가 점점 깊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점점 셀토스 이후로 깊어졌어요.
맞아요. 셀토스 이후로.
<laughs> 바짝 붙어져가지고.
네. 오늘 라이브도 업무의 연장선상인가요?
<laughs> 근데 이게, 이게 뭐 생각하기 나름인데요.
라고. <laughs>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업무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하기 싫겠죠.
음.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것도 하나 즐기는, 즐기고 차도 좋아하는 차 또 타보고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업무의 연장선이라기보다는 그냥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놀러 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재밌고 즐거울 것 같아요.
음. 네.
어차피 재밌어요. 그리고 사실 <laughs>
맞아요. 저희도 사실 진짜 차를 좋아해서 이 직업을 선택하다 보니까 정말 운전이라는 것 자체도 사실 노동이라기보다는 네, 운전을 사실 즐기죠.
음, 재밌죠. 새로운 차를 타보고.
늘 새로운 차를 타보고 어떤 느낌인지 비교하고 느껴보고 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저는 정말 많이 아직까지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정말 차를 많이 타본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 앞에가 바다죠?
앞에 바다. 여기 있잖아, 바다.
음, 자, 옥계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바다를 보여줄게요. 어, 여기 바다.
와, 캠핑카 타고 오신 분들 좀 왜 이렇게 부럽지?
와, 여기 스타렉스.
와, 저거 스타렉스 저 어, 한번 앞에 딱 대주세요.
이야, 어, 여기 해변이다. 보여줄까? 다 차들이 타고 있네.
어, 다들 차박하시는구나. 저렇게 역시 진정한 캠퍼분들이 미리 와 있습니다. 또
마법의 가루.
단어? 다, 단어
응, 없어. 야호.
아, 폭풍의 식사 준비.
네.
<laughs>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차 안으로 일단 대피했습니다.
네, 밖에서 네, 도저히 먹을 수가 없겠어요. 제가 끓인 떡국 한번 볼래요?
<laughs> 네, 남현수 선배의 혼이 담긴 떡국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올해 마지막 떡국.
그리고 이게 어렵지 않았어요, 끓이는데. 일단 비비고 만두를 여덟 알 넣고, 어, 여덟 알.
네. <laughs> 비비고 만두.
하고
음. 음.
맛있는데?
음, 맛있네.
<laughs> 원래 이거 먹방하는 사람들은 이거 중요해, 이거 알지? 내가 먹방 많이 보는 사람으로서. 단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단면 어두워서 이거 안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자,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소리는 왜 바뀌었죠?
아, 원래 이거 먹방할 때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음.
무슨 소리야? <laughs>
원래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먹방.
오!
<laughs> 갑분싸. 저희는 그럼 마저 다 먹고 정리하고 자리 까는 걸로 돌아오겠습니다.
준비해. 네, 여러분 지금 <laughs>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입니다.
아, 차박을 준비하는 동안에 새해가 밝았어요.
와, 네, 네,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지금 열두 시 삼십삼 분. 올해가 시작된 지 삼십삼 분이 딱 됐네요. 어, 저희 이렇게 네, 신년을 맞이해서, 예, 연말과 신년을 모두 맞이해서 저희가 뭐 이전에 볼 수 없었던 굉장히 화려한 장비들도 네, 한번 가져와서 차박을 축하해 줬습니다.
연말 기념. 이 눈사람 띠용띠용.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저희가 뭐 늘 같은 장비를 사용해서 차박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laughs> 네, 보시다시피의 상황입니다.
음. 좁아요. 네.
이렇게 허리를 펼 수 없을 정도로 약간 좁아요.
낮네.
네,
제 생각에 이거는 바닥이 높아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바닥도 높고 시트도 높죠.
시트도 높고. 네.
어, 셀토스랑 이 높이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에 높이가 <laughs> 지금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사실.
음. 어.
저는 이거보다 되게 넓은 공간이 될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네, 넓지 않네요.
네. 음. 근데 이 폭이랑 길이는 꽤나 넓죠.
음, 지금 길이는 부족함이 없어.
예, 꽤나. 네.
아, 또 최신 장비 꺼내겠다.
네. 중형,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이 폭이랑 이 길이는 체감상 넓은데 이 높이가 상당히 낮네요. 이게 그냥 일반적인 다른 동급의 에스유브이들보다도 약간, 네, 바닥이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좁은 것 같죠? 맞아. 이거 뭐야 이거. 네, 길이를 일단 네.
그래서 한번 길이를 한번 재봅시다. 자, 몇인가요?
네. 한 백칠십 정도.
백칠십 정도.
네, 백칠십 정도고
네.
자, 폭. 아, 높이, 높이.
높이, 아, 폭, 폭, 폭 먼저 하죠.
지금 몇이죠?
백.
백.
네.
아, 그래도 폭은 조금 있는 편이네요.
네. 아, 나, 나쁘지 않아. 셀토스가 구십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를, 네.
네, 조금. 근데 높이를 한번 저희가 항상 한 그 매트 높이를 감안해 삼 센티미터 정도 뺐기 때문에
어. 제일 낮은 곳 칠십이니까 삼 다음에 칠십삼.
네, 칠십삼 정도입니다.
네, 칠십삼 밀리미터 정도. 아, 칠십삼 센티미터.
확실히 어, 저희가 가장 튀어나온 이 부분의 높이를 재긴 했는데 뒤쪽으로는 네, 헤드룸이 조금 파져 있어요.
네. 조금 헤드룸이 파져 있어. 네.
이 부분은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모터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뒤쪽은 사실 이 열 시트에 헤드레스트가 위치하는 그 헤드룸 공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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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에도 어, 저희가 등을 펴고 앉을 수 있을 정도의 높이는 안 나와요.
네. 네.
좀 더 쾌적하게 뭔가 차 안에서 시간을 보내고자 하실 때는 네, 일 열과 이 열에서 앉아서 활용하시는 게 훨씬 낫고, 어, 잠을 주무실 때만, 누워서 잠을 주무실 때만 일시적으로 이렇게 펴서 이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일 열과 이 열을 활용하시는 게. 네. 네.
어, 근데 그 많이들 그 쉘터를 이용 많이 하시잖아요.
네, 지금 저희 주변에도 보니까 쉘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뒤쪽에, 음. 네, 뒤쪽에 텐트를 쳐서,
뭐, 음, 화목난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가 산 등유난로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 뭐 제일 부러운 건 사실 캠핑카를 가지고 오신 분들이에요.
음. 아, 등유난로. 음. 맞아요.
<laughs>
<laughs> 정말 저희 옆에도 캠핑카가 있는데, 어우, 굉장히 부럽네요.
네, 부럽죠.
네.
네. 아, 그리고 아, 오늘 내가
맞아, 맞아. 이게 여기, 여기 들어있었구나.
네, 일단 오늘은 써봐야겠어요. 오늘 너무 추워서.
네.
아, 핫팩이 여섯 개가 붙어있는 형태네요. 기저귀 같은데? 아, 이런 핫팩을 필히 아, 밑에도 넣었어 난.
음.
어, 세 개 쓰려고?
음.
<laughs> 하나 줘.
아, 아, 뭐야.
아, 나쁜 사람이네 진짜.
아, 없어요? 아, 나, 아니, 난 네 개씩 주는 줄 알았는데.
와, 진짜.
<laughs> 네 개씩 준 줄 알았지.
세 개 써. 내가 선심 썼다.
아, 이게 다섯 개밖에 없었어요?
아, 다섯 개 가져왔어.
아, 안 써, 안 써.
안 써?
네.
오, 상남자인데.
자.
그럼 내가 다섯 개 써야 되나? <laughs>
<laughs> 자, 일단 그러면은 저희 한번 누워볼까요?
누워볼까요?
네.
어?
어, 나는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네. 딱 그, 나까지네.
또 맨날 또?
예, 딱 나까지네. 큐엠식스를 직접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이 열 시트가 완전히 풀 플랫까지는 아니에요. 살짝 경사져 있어요.
음.
근데 직접 누웠을 때는 그렇게 막 불편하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그래요?
네.
어, 괜찮, 아이, 안 괜찮은데?
아, 진짜? 어, 난 딱 좋은데?
나는 그때 사실 저는 그 이열이 공중에 떠 있어서 여기 밑에다가 가방을 받쳤어요.
음. 가방을 받쳤죠.
그래서 지금 저는
음, 머리가 공중에 떠 있는 상태죠 지금.
어 아니다. 헤드레스트 위에 얹혀져 있어요. 전 지금.
아, 헤드레스트.
예.
근데 저희가 또 엘피지 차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 센티미터 정도가 조금 올라왔죠, 트렁크 바닥이.
예. 예, 맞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단, 네, 단점인데 덕분에 풀 플랫이 됐어요.
이득이에요, 이득. 예, 이게 제가 그 LPe 출시 행사에서 LPe 차량을 시승하고도 시승기에 썼던 얘긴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단점인데 어떻게 보면 장점이에요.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어, 단점이자 장점. 자볼까요?
자, 취침소등 하시죠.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다섯 분이 들어오셨어요. 어. 그래서 해돋이를 저희는 르노삼성 QM6 LPe 차량을 타고 한번 차박을 했고요. 여기는 강원도 강릉의 옥계 해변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저희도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새해를 맞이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우와, 저기 말 타고 가는 사람들 뭐야.
아, 예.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구독자 여러분.
어, 비, 진짜 기마부대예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말이 달려와가지고.
네, 저희 이천이십 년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하고 지금 서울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어, 차가 많아요.
네, 차가 많이 있네요.
왜 이렇게 막히는 거야?
다 같은 생각으로 해를 맞이하고 서울로 향하시는 분, 우리 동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차박 어땠어요? 첫 이천이십 년 첫 차박이었는데.
이천이십 년 차박 그래도 기온이 많이 낮지는 않아서 생각보다는 잘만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바, 바닷가에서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추웠던 거지, 예, 막상 실내로 들어와 있으니까 그다지 춥진 않았습니다.
어. 음. 제 생각에는 아마 그게 크지 않았을까? 방석 핫팩.
아, 방석 앞에
어, 그게 막 뜨끈뜨끈하진 않은데 뜨뜻하더라고.
네, 은은하게 오래 가요.
등이 뜨뜻해가지고 그거 하고 발에다가 핫팩 두 개 던지고 이렇게 침낭으로 쏙 들어가니까 침낭 안은 훈훈해.
음, 네. 맞아요.
코도 안 시렵고.
코도 안 싫었어요? 난 코가 싫었는데.
난 쏙 들어가니까 코 안 시렵던데?
아, 아예 얼굴까지 풀 페이스로 주무셨구나.
어, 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그냥 쏙 들어가서 잤어.
나는 근데 어, 아, 나는 밖에 코가 나와 있으니까 코가 시렵더라고요. 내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방석핫팩을 껴안고 있던데 내가.
차라리.
<laughs>
아, 역시 살려는 몸부림.
어, 막상 이렇게 들어가서 저희 어저께 밤에 앉았을 때, 앉았을 때는 되게 불편하겠다 생각했었는데 막상 누워보니까 꽤 괜찮았어요.
음. 음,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역시 나오면서 저희 했던 말 역시 중형 에스유브이다.
네.
예.
중형은 중형이다.
중형은 중형이다.
근데 이 열이 이렇게 평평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떠 있어서 살짝 이렇게 들린 상태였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
약간, 예, 경사져 있어요. 네, 막 엄청나게 자고 일어났을 때 지장을 줄 정도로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 첫 시작, 다들
좋은 하루가 되셨길.
네, 조, 좋은 하루가 되셨길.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아마 구정 때쯤이 되지 않을까.
네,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바라겠습니다. 사랑도 잘 되고 건강도 잘 되고 가족도 잘 되고 결혼도 잘하시고 연애도 잘하시고 네, 잘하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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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정말로.
저희는 다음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이천이십 년 화이팅!
화이팅.
힘주게 화이팅! 화이팅 세 번!
<laughs>